안녕하세요. 부천시와 서울시를 잇는 메인도로인 부천 길주로 춘의사거리에 지하철 칠 호선 춘의역에서 오 분 거리에 위치한 부천시 도당동 신축 주상복합 아파트 분양 소개드립니다. 이곳 부천시 도당동 아파트 분양 현장은 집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는 사 차선 대로변과 인접해 있을 뿐만 아니라 시티뷰와 마운틴뷰가 동시에 가능한 그런 조망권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또한 지상과 지하에 자주식 주차장을 제공하기 때문에 대중교통뿐만 아니라 자동차 이용에도 불편함이 없는 곳입니다. 두 개동 십사 층 서른아홉 세대로 구성된 이곳 부천시 도당동 아파트 분양 현장은 사십이 평형과 사십오 평형 두 가지 타입이 있으며 분양 가격은 대체적으로 사억 초반대 수준이지만 층별 타입에 따라 약간 차이가 있으므로 상세한 아파트 분양 가격은 별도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참고로 이번 동영상에서 소개드리는 타입은 사십이 평형 타입이지만 평형과 관계없이 모든 타입은 네 개의 방과 두 개의 욕실 그리고 두 개의 베란다로 구성된 포룸 구조입니다. 모든 층에는 엘이디 조명이 기본으로 시공되었을 뿐만 아니라 거실과 큰 방에 빌트인 에어컨 두 대, 주방에 빌트인 김치 냉장고와 냉동고, 엘지 오븐 렌지, 육 인용 고급 세라믹 식탁, 그리고 시스템 주방 가구와 함께 인덕션 쿡탑과 후드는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뿐만 아니라 큰 방에 삼 단 붙박이장과 파우더룸, 욕실의 고급 평수전, 현관의 고급 슬림형 슬라이딩 중문 도어 역시 기본 옵션으로 제공됩니다. 부천시 지하철 칠 호선 춘의역 오 분 거리에 도당동 신축 아파트를 분양받을 때 주택담보대출과 같은 금융권 이용이 필요할 경우에는 분양 가격의 팔십 퍼센트까지 가능하며 이에 따라 최소 실입주금은 약 팔천에서 구천만 원 수준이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당사에서는 부천시 아파트 분양뿐만 아니라 금융권 이용도 함께 도와드리고 있으며 현재 동일 평형이면서도 삼억대로 가격이 좀 더 저렴한 아파트 매물도 부천 시내 여러 곳 있으므로 참고하시기 바라며 보다 상세한 내용은 상시 상담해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